어떤 붕삼이 이런 짓 했어요? 아, 저런 방송 보지 마세요. 어떤 붕삼이야 이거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 딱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갔네. 왜? 존나게 잘해? 왜 영상 표시가 안 되냐? 뭐야? 뭐야? 너 똥 싸? 아! 아, 듣기 싫어! 아, 듣기 싫어. 시댕, 진짜. 어떤 붕삼이 이런 짓 했어요? 레게노 개그맨 PD바다. 아, 저런 방송 보지 마세요. 어떤 붕삼이야 이거. PD바다. 아, 저예요?
미션.
응, 한 번만 봐주세요. 뿌잉뿌잉. 응, 바다는 싫어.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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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